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정화, 궁통보감 5월 정화 설명해 보겠습니다. 5월 정화, 시, 귀, 걸록, 불의, 난, 용, 갑목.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5월의 정화는 시, 때가, 시절이 걸록으로 돌아가니 불의 하면 마땅하지 않다, 뭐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어지럽게 해서는 안 된다. 갑목을 써서 어지럽게 해서는 안 된다. 우, 만날 우자입니다. 우, 연, 투, 격, 위, 지임, 불, 탐, 정합자, 충, 이차, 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난다면 연간에 투간하고 격위, 자리가 떨어져 있는 임수를 만나 불, 정화와 합을 탐하지 않는 사주는, 그러니까 이제 연간에 임수가 있으면 정화와 합을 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여기서 표현을 하는 거죠. 는 충성스럽고, 이차는 또한입니다. 이거 할 뿐만 아니라 이거 하다. 충성스러울 뿐만 아니라 후, 두텁다, 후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5월의 정화는 건록의 시기이고 또한 영장하니까 갑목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정화라는 게 원래 유약하니까 갑목이 없으면 인화를 못 하는데 5월의 정화는 이제 화기가 완강하니까 그럴 때는 이제 만약에 사주가 전체적으로 수왕하지 않는다면 굳이 이제 5월에는 갑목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이 사주 자체가 임수가 있으면 정화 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연간에 임수가 있으면 이 사주는 충성스럽고 후덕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혹 지성화국, 만약 지지가 화국을 이루고 간, 견, 화출, 득, 경임, 양, 득, 경임, 양, 투자, 과갑, 정연. 여기까지요. 제가 조금 뜨덤뜨덤 <laughs> 잘못 읽었는데요. 혹 만약 지지가 화국을 이루고 천간이 화가 드러남을 보고 그리고 경금 임수가 둘 다 투간함을 얻은 사주는 과거 급제가 정연하다. 그러니까 이제 정화 4월이 지지 화국에 천간에 화 드러나고 경금 임수 또 둘 다 투간하면 과거 급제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토, 투, 제, 임, 상임, 상임. 그런데 이 임수가 있는데 투간했는데 토가 투간하여 임수를 제하면은 그러면 이제 평범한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화가 5월에 임계수가 투간하고 또 경금재성이 또 임수를 생하는 수원이 되어주면 재생관이 이제 훌륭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최고의 권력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토가 투관해서 임수를 견제를 하면 이제 상관, 경관이죠. 그러면은 보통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임장지중 역비백정. 만약 임수가 지지 중에 감추어져 있어도 또한 백정, 백정은 보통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아니다. 반드시 어느 정도의 부기는 있다. 단 요, 운행, 서북, 방가 발달. 그러나 다만 요 해야 한다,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운이 서북으로 흘러야 방, 비로소 발달할 수 있다. 즉 일, 계, 투, 명, 독살, 당권, 출인두지. 만약 하나의 계수가 천간에 투간을 하면 이름하여 독살당권인데요. 풀어서 설명하면 이제 정화의 계수가 편관이잖아요. 살이잖아요. 그러면은 하나의 외로운 살이 권한을 담당한다 라고 하니 이렇게 계수가 드러나서 독살당권이 되면 이 사람은 출인두지이다. 출인두지라는 건 이제 사자성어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뛰어난 사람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머리가 남들보다 이렇게 탁 드러나서 눈에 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뛰어나서 두각을 드러낸다라는 뜻입니다. 페이지를 넘겨서요. 약견, 임, 진, 해묘, 자, 화, 목생화, 평상인물, 풍, 의, 족식, 중년부, 단, 형극, 자식, 노, 이, 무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에 5월의 정화가 임, 진, 해묘라는 글자를 만나면 목생화로 화하니, 목생화가 되니 그러면은 보통 사람이다. 그런데 풍부하고 족하다. 의식은 풍족하다. 그리고 중년에 이르러 부자가 된다. 다만 형극 자식, 자식은 형하고 극하여, 자식을 형극하여 노력을 해도 공이 없다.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인진해묘라는 건 이제 목의 기운이잖아요. 그러니까 목의 기운이니까 이 목기는 자식을 의미하는 토, 정화의 식상이 토잖아요. 이 자식을 목극토로 자식의 기운을 상극해요. 식상을 상극을 하니까 자식을 상하게 한다. 그러니 이제 길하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노력해도 공이 없다라는 말은 이제 자식의 성공을 보기가 어렵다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혹 병오월 정미일 신해시 해중 유임재병 불치빙고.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만약에 병오달 정미일 신해시에 나면, 그러면 이제 정년이나 임년인데요. 해중의 임수가 병화를 제하니 빈, 가난하고 고생하는 것에 불치 이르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가난하거나 신해시가 되면 가난하거나 고생하지는 않는다. 약, 그런데 이 상황에서 신해시가 아니라 병오시라면 약 병오시, 즉 적수, 난구, 염화, 필주, 승도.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병오월 정미일 병오시이면, 예, 똑똑 떨어지는 물방울이 염열한 화를 구하기 어려우니, 근데 이제 이 구가 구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구라는 글자에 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열한 화를 제하기 어려우니 반드시 사주의 주인은 승도가 된다. 약 연지견자 수불과갑 역유의금. 그런데 만약 이 상태에서 연지에 자수를 만나면 비록 과거 급제하지 못하여도 또한 의금이 있다라는 말인데, 이 의금이라는 거는 이제 국자감에서 공부하는 수재 학생을 말합니다. 그래서 국제감이나 나라에서 지은 학교에서 들어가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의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병오, 병오 1, 정미시, 에다가 이제 병오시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병오시까지 되면 병오 정미 병오시가 되면 이제 화기가 지나치게 완강해서 염상이죠. 그러면은 이 천간에 수가 있고, 그러면서 지지에 반드시 또 수를 가져야, 그러니까 천간에 수가 드러나고 지지도 수가 근을 얻어야 이 염상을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야 과갑을 못하여도 그래도 수재들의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다. 약 간지무화국 유수 투간 필용갑목. 여기까지 해석하고 넘기겠습니다. 만약 천간지지가 화국이 없고 수가 천간에 투간하면 반드시 갑목을 써서 갑목을 써야 한다. 우, 요, 경, 벽갑, 방명, 목화, 통명, 주, 대, 부귀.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또 경금이 갑목을 벽갑을 요해야 방명 비로소 밝다. 그죠? 목화 비로소 밝으니 목화 통명이다. 목화 통명이니 사주의 주인이 크게 부귀하다 입니다.
혹 목, 소, 화다, 분기, 목성, 불능, 광, 투, 구, 소. 이 소자는요, 하늘 소자입니다. 불능, 광, 투, 구, 소, 영화, 불구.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혹 만약 목은 적고 화가 많고 그러면은 분 태워버린다. 그 목의 성질을 태워버리니, 그러니까 이게 이러면은 이제 화다 목분이죠. 그래서 목이 적은데 화가 많아서 목분이 됩니다. 그러면 불능 할 수 없다. 화다 목분이 되면 정화의 광, 빛이, 구소는요, 구가 이제 가장 높은 숫자라고 해서 하늘 소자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소는 가장 높은 층에 있는 하늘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불능, 정화의 광명이, 광, 빛이, 정화의 빛이 높은 하늘을 침투할 수가 없어서 영화가, 부귀영화가 불구, 오래가지 못한다라고 해도 되고요. 영원하지 못하다. 네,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화다 목분 그러면 되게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화가 너무 많으면서 목을 완전히 태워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화통명이라는 게 되지가 않잖아요. 그럼 목화통명이 되지 않으니까 정화의 빛이 오래가지 못하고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빛이 하늘 높이 빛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목화통명 되지 않으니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요. 혹 생월시록 지계 생왕합국 가이 화출 무 적수해염 내 신왕무의 고빈지격 여필위니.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여필위니 즉 운 북지 반 주 흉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생 태어난 달이 건록이고, 그러니까 정화의 건록은 5월이잖아요. 만약 태어난 달이 건록이고 지지가 다 계자입니다. 지지가 다 생왕으로 합국을 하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지지 정화가 생을 받는 것은 목이죠. 인이고 왕 지지가 오인 거죠. 그러면 이제 인오합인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정화가 태어난 달이 건록이고 록이고 지지가 다 생왕으로 국을 합하면, 합하고 가이는 게다가 또 뭐 더하여 게다가 화가 드러나고 그리고 무, 적수, 해염, 똑똑 떨어지는 물방울이, 물이 염상을 해결하지 못하면 이다, 신왕하다. 신왕하잖아요. 그죠? 신왕한데 의지할 바가 없고 가난하고 외롭고 가난한 격이다. 그럼 이제 지지가 너무 인오로 합을 하여 화국을 이루면서 수가 없으니까 이제 굉장히 일간 자체는 신왕하지만 의지할 바가 하나도 없고 외롭고 가난한 격이다. 여자는 반드시 비구니가 된다. 만약 운이 북지로 가도 도리어 사주가 흉하고 위태롭다. 용임자, 금처수자, 용갑자, 수처목자. 임수를 쓰는 사람은 금이 처이고 수가 자식이며 갑을 쓰는 사람은 사주는 수가 처이고 목이 자식이다. 네. 이제 이 5월의 정화가 사주에 이제 수가 많으면 그러면은 5월의 정화가 수가 왕하다. 그러면 이제 갑목이 있어야 되고 경금으로 벽갑을 해서 인화를 하면 또 이제 부귀할 수 있고요. 목은 적은데 화가 많아서 화다 목분이 되면 빛이 하늘 높이 솟지 못하니 부귀 오래가지 못한다. 또 화기가 지나친데 수의 기운으로 화기를 염상을 다스리지 못하면 일간은 지나치게 완강함이 하니까 일간이 완강한 사람들이 누구랑 잘 어울리지 못해서 스스로 고립을 자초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처럼 가난하고 외롭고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정리하면은 5월의 정화라는 것은 임수를 용하고 경금으로 수원을 삼는 것이 최고다. 만약에 수가 왕하면 갑목으로 또 정화를 도와야 되고 경금으로 갑목을 벽갑을 하고 이렇게 경금이 5월의 정화에게 경금은 임수를 생하는 수원이 되는가 하면 또 갑목을 용할 때는 벽갑을 하는 그런 각각의 작용을 하는 그런 귀한 용입니다. 그럼 이제 사주를 써보겠습니다.
하나 더 쓰면은요, 임술, 병오, 정축, 이분도 건. 네. 위에 사주는요, 경신임오, 정축, 갑진. 그러면 이제 정화 5월의 본문대로 경금과 임수가 둘 다 투간하였습니다. 그러면 사주의 표현대로 과거에 급제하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5월의 정화가 이제 화기가 완강하면 갑목이 필요 없지만 이 사주는 지금 경금과 임수로 사주가 화기가 완강하지 않죠. 그러면은 여기서 갑목이 정화를 인화를 하면 이제 열심히 이 사람이 준비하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또한 경금이 임수를 생하기도 하고 경금이 갑목을 벽합해서 인화하는 것을 돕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주도 역시 목화통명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또 이제 정화가 5월 격으로 말하면 5월에 태어났으니까 음건록이잖아요. 그러면 상신이 이제 정관이거든요. 정관이 투관을 했으니까 상신이 투관을 하면 이제 이 사람 자체가 좋은 환경, 좋은 자질을 타고나고, 또 상신이라는 건 이제 내 격을 이롭게 하고 나의 환경이 좋은 환경이고 좋은 교육을 받는 그런 그러면서 언제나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는, 그런 상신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신 임수가 있고, 그리고 상신의 기신이 상관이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신의 기신 상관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임수를 살리려고 갑목이 정인이 구신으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상신이 있고 기신이 있고 정인이 구신의 역할을 하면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국가 자격증을 따는 것이죠. 그래도 충분히 검사, 판사 뭐 이렇게 사자를 딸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판사님이세요. 지금 현재 재직하고 있는 판사입니다. 그 밑에 있는 사주는요, 임술, 병오, 정축, 임인. 이 사주도 이제 비슷하게 이제 임수가 있고요. 근데 경금은 용인, 그러니까 5월에 정화 5월에 경금과 임수, 임수와 경금의 용인 중에 하나만 있는 거죠. 이제 경금이 투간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두 용이 투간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금운이 계속 옵니다. 정미, 무신, 기유, 그 다음에 경술 이렇게 해서 금운이 40년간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건록인데, 건록은 이제 이 상신 정관과 정인으로 관인상생하면 대개 문관이 되거나 또는 행정관이 되거나 뭐 교수가 되거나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교화하고 뭐 보살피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데, 이 사주는 이제 겁재가 천간에 투간했어요. 겁재가 투간하면 이 임수, 이 정관이 정화를 자제하는 것이 아니라, 자제시키는 것이 아니라 임수가 병화를 견제를 하는 억용이 됩니다. 임수가 병화를 상극하는, 제하는 억용이 돼서 경쟁에 참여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무관 성향이 강해서 문관을 하는 것보다는 뭐 무관 성향, 뭐 사업을 하겠다는 거나 이렇게 부귀를 강하게 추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이분은 서울대 상경계열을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사법고시를 붙어서, 그런데 법관으로 나가지 않고 이분은 처음부터 나는 대기업의 CEO가 되겠다가 이분의 목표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서울대를 나오고 사법고시를 붙고 대기업에 지금 일반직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호사 자격증이 있다고 법무팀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관리행정, 그러니까 일반 관리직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사법고시에 붙었으니까 과갑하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화 5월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